Is in Lima. 리마에서의 삶은 쉽지 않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선생님, 리마가 어디예요? 몰라요. 보세요. 여기 나와 있어요. 설명을 해줄 거예요. The capital of Peru. 페루의 수도인 리마에서의 삶은 쉽지 않아요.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왜 쉽지 않을까? The city. 리마라는 도시는요, is located. 위치되어져 있는데 어디에 위치되어져 있냐면 desert, 사막에 위치하고 있어요.
네.
사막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it has little water. 물이 굉장히 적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Also, air pollution. 공기 오염도 is increasing. 증가하는 중입니다. Due to는 뭐뭐 때문에라는 뜻이에요. 듣고 있니?
네.
뭐 때문에? Heavy traffic. Heavy는 무거운이라는 뜻이죠.
네.
무거운 교통 이러지 말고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교통 체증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But a local university, local university는 지역 대학이라는 뜻이고요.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부산에 있는 부산대학교, 전주에 있는 전북대학교 이런 데가 local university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맞죠? 자, 여기까지 하고 문법 설명 드릴게요. Has created 지역 대학이 그러니까 지방 거점 국립대학 뭐 이런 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데가 unusual weapon. Weapon은 무슨 뜻이냐면 무기란 뜻입니다.
무기?
Unusual, 독특한 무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To fight these problems. 이러한 문제들을 싸우려고요. Billboard라고 돼 있어요. 자, 여기서 문법적으로 중요한 거 몇 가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가요. Capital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수도.
Capital은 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기서 무슨 뜻이냐면 수도예요.
예.
여러분, 대한민국의 수도 어디예요?
어, 서울?
서울. 제주도의 수도 어디예요?
네.
제주도의 수도가 어디 있어? 자, 이거 얘기하면 대부분 낚이던데 여러분 똑똑하셔서 안 낚이시네. 두 번째가 뭐냐면요. 제가 capital이라는 게 뭘로도 쓰이냐면은 금융이라는 말로도 쓰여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capital이라 그러면 보통 좋은 금융은 아니고 저기 뭐 산화머니 이런 거 있죠. 대부업이라고 그러죠, 보통.
네.
약간 안 갚으면 집에 무서운 사람들 찾아오고 이런 걸 capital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 거의 쓰이진 않는데 뭘로도 쓰이냐면은 대문자라는 말로도 쓰여요.
그렇구나.
대문자가 뭐예요? 라고 했을 때 영어는 대문자, 소문자 이렇게 있잖아요. 요 앞에 있는 걸 대문자, capital letter이라고 합니다.
예.
그 다음에 is located라고 되어 있어요. 자, 나중에 문법 시간에 배우게 되겠지만 저기 locate는 위치하다라는 뜻이죠.
예.
근데 앞에 be동사가 있고 locate에다가 ed가 붙은 걸로 봐서 얘는 무슨 태라고 부르면 되냐면요. 우리 배우시게 되겠지만 수동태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수동태. 아,
제가 주목하고 싶은 건 얘 little인데요. 제가 예전에 초등 문법이나 중1 문법도 여러 번 설명드렸던 것 같은데
예.
few랑 little이 나오잖아요.
네.
얘네 둘의 차이는 공통점은 둘 다 적은, 작은 이런 뜻이죠.
네.
기억나요?
네.
근데 얘는 중요한 게 있는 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앞에 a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셔야 된다 했어요. 특히나 독해에서. 왜 그러냐? 얘들아, few 적은인데 뭐가 적은 거냐면 수가 적은 거예요.
네.
little은 적은 건데 뭐가 적은 거냐면 양이 적은 거예요.
양.
그래서 우리 그때 수량 형용사라고 문법 시간에 배웠을 텐데 지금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여러분이 공부하실 때 few랑 little이 독해에서 나왔을 때는 앞에 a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셔야 돼요. 제 하나만으로도 독해 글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제가 little을 보면 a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라 했어요. 듣고 있니?
네.
little 앞에 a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쟤는 그러면은 a가 없다라는 거는 쟤는 뭐냐면은 부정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a가 있으면 부정의 반대말이 긍정이 되겠죠.
긍정.
무슨 뜻이냐? 비가 좀 내려요 라고 돼 있어서 얘가 만약에 a가 있었으면 물이 좀 있어요 이런 뜻이 되고요. little water이라고 하게 되면 물이 거의 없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절박한 상황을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듣고 있니?
네.
제가 나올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그래서 few랑 little이 나올 때는 문법이라면은 뒤에 뭐 어떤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지를 보시는 게 중요하겠지만 제 문법을 물어보지 않고 독해에서는 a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도움이 돼요. 무조건 찾아야 돼요. 왜? a가 있으면 긍정적인 뜻이야.
네.
나갈 방법이 좀 있어. 나 돈 좀 있어. 괜찮아. 희망이 좀 있어. 이렇게 쓸 수 있는데 a가 없이 그냥 단독으로 얘네 둘이 쓰였다는 거는 거의 절망적이라는 뜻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물이 아예 거의 없는 거예요.
그렇구나.
이해됐죠?
네.
그리고 오늘 문법 시간에 배우게 될 현재 진행이 될 텐데 앞에 is는 무슨 동사예요?
어, 비동사.
비동사예요.
예.
더 듣고 있니?
네.
Increase 혹시 무슨 뜻이에요?
뭐더라?
얘는 어?
증가? 증가?
정답. 얘는 decrease의 반대말이에요.
감소. 감소.
자, increase는 뭐냐면 증가하다라는 뜻이에요.
네.
decrease는 무슨 뜻이냐면 감소하다라는 뜻이에요.
감소.
앞에 두 가지만 차이가 있겠죠?
네.
이해됐니?
네.
자, 근데 얘네 단어는 많이 나오니까 기억해 두시고 우리 비동사에다가 ing가 있으면 얘를 뭐라고 했냐면 예전에 시제 시간에 배웠는데 진행 시제라고 배워요.
네. 진행형. 네.
그럼 보시게 되면은 is의 increase 동사에 ing 있으니까 현재 진행이 맞겠죠.
네.
자, 제가 그때 시제 어떻게 구분하시면 되냐면은 이렇게 동사가 있을 때 반으로 갈라보면 된다 그랬어요.
네.
그럼 앞에는 뭐에 대한 정보가 있냐? 시간이 있고 뒤에는 모양에 대한 정보가 있다 그랬어요.
시간. 네.
여기 보니까 is라고 하는 게 현재형이죠.
네.
그리고 동사에 ing가 붙은 걸로 봐서 진행이에요.
진행.
그래서 얘는 묶어서 현재 진행이라고 읽으시는 거예요.
현재 진행. 음.
만약에 여기가 is가 아니고 뭐 was라고 돼 있었다. 그럼 뭐라고 읽으면 돼?
과거 진행.
과거 진행이라고 읽으면 되는 거예요.
네.
맞죠?
네.
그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unusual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 말도 마찬가지고 영어도 마찬가지고 저기 앞에다가 뭘 붙이거나 뒤에다 뭘 붙여가지고 반대말을 만들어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usual은 무슨 뜻이죠?
usual.
usual.
뭐, 보통?
보통의 평범한 늘 있는 그런 뜻이 되는 거야. 맞지?
네.
근데 여기다가 unusual 하게 되면은 얘는 무슨 뜻이냐면 보통이 아닌 복잡한, 특이한, 독특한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독특한? 음, 예.
맞나요? 그 일본 드라마 중에 뭐 저러고 비슷한 단어 있었는데 설명해 주려고 했는데 까먹었네.
네.
드라마 보는 거 좋아하니?
아니, 잘 안 봐요.
어. 그 폭삭 속았수다 그거 재밌던데. 드라마 안 봐요, 여러분?
그거 슬프지 않아요?
아, 보다가 울었어요.
그래요?
나 박보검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걔가 나오는 건 잘 안 보거든.
네.
아, 왜냐면 연기를 너무 못해가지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이거 이 방법 괜찮더라고.
네.
자, 여기까지 문법 정리됐죠?
네.
페루에 있는 리마라는 데서 사는 건 쉽지가 않아. 왜냐면 공기가 썩었어요. 쉽게 얘기하면.
우와, 중국 같은 건가?
맞죠? 그래서 거점 대학들이 뭔가 해결책을 나온 거예요. 그래서 weapon이라고 무기라고 나왔는데 그냥 쉽게 얘기하면 해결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맞죠?
네, 솔루션을 안 쓰는.
뭐 굳이 그러니까 약간 특이하게 얘기하려고 하는 거겠지.
그런가?
보통 우리나라에 저런 거 나오면은 저런 문제가 있으면 과학에 관련된 건 압도적으로 카이스트 애들이 많이 해줘.
그렇구나.
카이스트 알아요? 카이스트 한국과학기술원?
아니요?
사실은 그 막 뭐 서열화를 매기는 게 좋은 건 아니지만 대학 순위 같은 걸 보통 입시생 되면은 다 기억하잖아요.
네.
서울대 갈래, 고대 갈래 하면 어디 갈 거야? 무조건 서울대 가야지. 맞잖아. 근데 저기 이과는 조금 복잡한 게 문과는 그 표가 어느 정도 맞아요. 뭐 서강대 위에 뭐 고대나 연대 있고 그 위에 독보적으로 서울대 있고 이런 게 있는데 사실 이과는 그러기가 힘든 게 왜냐면 의대가 있고요. 그리고 카이스트나 유니스트, 포스텍 같은 특이한 대학이 있어가지고 사실은 서열 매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처음 들어보는 대학교인데 지방에 있는 처음 들어보는 대학교인데 을대면은 거의 수능 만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한 개 더 맞으면 서울 연고대 을대 가는 거고 한 개 더 틀리면 그런 데 가는 거예요. 근데 을대는 공부 되게 잘해요.
음,
이과니 니네?
딱히 생각 안 해봤는데.
나중에 생각하세요, 천천히. 굳이 꿈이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니야. 꼭 없어도 돼. 나중에 찾아가면 돼.
예.
자, 아무튼 그 대학들은 create, 만들었습니다. 창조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create는 그냥 만들었습니다. 라고 해도 돼요.
네.
사실은 얘가 사전적으로 단어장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창조하다라는 뜻인데 너무 저기 과하잖아.
창조하다. 네.
그래서 그냥 만들다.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은 독해하실 때 한국말이 어려우면은 걔를 최대한 쉬운 단어로 바꿔서 해석하시는 것도 괜찮은 해석 방법이에요.
예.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 consider, 고려하다라는 뜻인데 사실 어렵잖아요.
그, 네.
그래서 그냥 하실 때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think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생각하다. 네.
자, 아무튼 university가 two types of billboard, 두 종류의 빌보드를 만들어냈어요. 여러분 잘 보세요. two types니까 몇 개예요?
두 개,
두 개예요. 다운아, 몇 개라고?
두 개.
두 개야. 그러면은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두 개가 나오겠, 설명이 나오겠죠?
예.
그렇지 않겠니?
그렇겠죠?
빌보드는 그 여러분 차, 우리나라에 있나? 차 타고 가면은 엄청 큰 전광판 같은 거 있죠?
네.
고속도로 같은 데 있는 거, 그런 게 빌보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요즘에 저것보다는 그 뭐 음악 차트로 많이 쓰이긴 하는데 뭐 아무튼 둘 다 같은 뜻이니까. The first type. 자, 첫 번째 타입은요. 그럼 1번 타입이 나오겠지? 두 개가 있다고 했으니까, 맞지?
예.
첫 번째 타입은 absorb water, 물을 뭐 한다고? 흡수해. 다시 뭐 한다고?
물을 흡수한다.
물을 흡수해요. 뭐로부터?
어,
공기로부터. 그리고 purifies it 하게 되면은 정화하는 거예요.
정화?
그것을. 이게 뭐냐면은 그 여러분 Purify라고 그 LG 알죠?
예.
삼성 라이벌 LG 알죠? LG전자 거기서 얘네 그 공기청정기 브랜드 이름이 퓨리케어예요.
정화하다. 어,
삼성은 뭐였지? 에어워셔인가? 하여튼 뭐 기억이 안 나는데 퓨리케어는 purify는 무슨 뜻이냐면은 뭐 정화하다는 뜻이에요. 첫 번째 타입은 물을 흡수해서 정화하는 거야.
네.
그러면은 thirsty는 무슨 뜻이냐면 목마른 사람들이 그거를 마실 수 있는 거야.
목마른?
From a tap 하게 되면 탭은 수도꼭지라는 뜻입니다.
네.
수도꼭지에서 물을 마실 수 있는 거야. 그 빌보드는 collect more than, 자, more than 하게 되면은 더 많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예.
More than water, 90 liters of water every day. 매일마다 90리터 이상의 물을. 얘들아, 이거 봐봐. collect 수집하다잖아요.
네.
물을 수집한다 이러지 말고 그냥 뭐 만든다? 뭐 가진다? 쉽게 얘기하면 absorb랑 똑같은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예.
듣고 있니?
예.
첫 번째 타입은 뭐냐면은 물을 흡수하는 애였어. 맞죠?
예.
얘가 1번 타입이었어. 그래서 이번에는 뭐냐면 2 타입이라 했으니까 두 번째 타입이 나와야 되겠죠?
네.
Second type. 두 번째 타입은 빈칸이래요.
반으로.
이제 여기 나오는 거야. 여기다 뭘 나올지 우리가 찾아보면 되겠죠.
피터.
It takes in dirty air, remove pollution. 자, 뭐냐면은 더러운 공기에서 발생하고요.
네.
Remove pollution, 오염을 제거하고 then release clean air into atmosphere. 그러면 여기에 release라는 표현이 있는데 제가 굉장히 많은 뜻으로 쓰이거든요. 근데 쉽게 얘기하면 release는 꽉 쥐고 있다가 놓는 걸 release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무슨 뜻이냐? 꽉 놓고 있다가 놔버리는 걸 release야. 그럼 예를 들어서 교도소에서 죄수를 release했다. 그럼 무슨 뜻이야?
석방.
석방시켰다. 이런 뜻으로 쓸 수 있겠지.
네.
그 두 번째, 뭐 뉴진스가 새로운 앨범을 release했다. 그럼 무슨 뜻이야? 발매했다라는 뜻으로 쓰이면 되겠죠.
네.
그 세 번째 뭐가 있냐면 뭐 어디 뭐 펩시, 코카콜라에서 새로운 음료를 release했다. 그러면 걔는 뭐라고 하면 돼요?
출시?
출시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도 뭐냐면은 더러운 공기를 오염을 제거해서 release, 뿜어내다, 방출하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Clean air into atmosphere, 어디로? 대기에다가.
대기. 예.
대기는 쉽게 말하면 공기예요. 쉽게 얘기하면.
네.
각각의 빌보드는 can clean the air, 공기를 정화할 수 있는데 about, 일단 about은 대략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Five city block 하게 되면 다섯, 뭐 블락이라고 하면 뭐라고 하면 좋을까? 구역? 다섯 구역 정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냥 보세요.
네.
첫 번째 건 물 흡수하는 거였고 두 번째는 뭐 하는 애냐면은 air를 정화하는 애였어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쉽게 얘기하면은
공기 청정기.
빈칸을 한 다음에 뭘 하는 애가 나오는 거야. 일단 보자.
아,
물론 the billboards, 이러한 빌보드들은 are still used, 여전히 쓰이고 있어요. 뭐로써? Advertisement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advertisement, 그 구글 같은 우리 게임 같은 거 할 때 오른쪽 위에 모서리 보면 AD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이거
그리고 앱 중에서 adblock이라고 있어요.
그래요?
얘가 ad가 뭐냐면은 광고라는 뜻이에요. 광고.
그렇구나.
광고로서 쓰이고 있어. 여전히 쓰이고 있어. 뭐냐면은 빌보드라고 하는 건 원래 간판이야.
네.
광고하려고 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근데 그거를 공기청정기로 대체한 거죠.
음.
여러분 잠깐 뒤에 좀 봐주시겠어요? 뒤에 좀 봐주시겠어요? 뒤에 저기 흰색 보이죠?
네.
그 여러분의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 제가 사비를 들여서 공기청정기를 산 거예요. 박수. 고마워요. 자,
대단하다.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저 중국 거거든?
네.
샤오미 거거든요.
아, 중국.
아, 샤오미 거 공기청정기 성능 되게 좋아요. 근데 중국 때문에 산 건데 다시 그걸 중국 공기청정기로 정화한다기 좀 그렇네. 그러나 이러한 빌보드들과 함께라면 대학은 is presenting. Presenting은 뭐 쉽게 얘기하면 present 뜻이 되게 많은데 대통령은 president다, 참고로.
네.
Present는 무슨 뜻이냐면 나타내다라는 뜻도 있고요.
선물.
선물이라는 뜻도 있고요.
어, 맞네.
우리 시간에서 과거, 현재라는 뜻으로도 써요.
네.
그러면은 a good image of their school. 그들의 학교에 좋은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고 만들 수가 있는 거야. 그리고 provide는 제공하다라는 뜻인데 쉽게 얘기하면 give로 바꿔 쓰시면 돼요.
음,
주는 겁니다. 깨끗한 공기를 그리고 깨끗한 물을 at the same time, 동시에. 듣고 있니?
아, 네.
본문을 여기까지만 하고요. 잠깐 5분만 쉬었다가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